오늘의 사연은 요새 들어 네글구려병. 아, 이거 네글구려병 뭐 유명하죠? 네글구려병이 이제 걸려서 그런 건지 제 작품에 대한 확신이 떨어져서 그런지 글이 도통 손에 안 잡히고 우울한 감정이 밀려옵니다. 이거 사실 되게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써도 우울한 티가 글에서 묻어나서 쓴 편을 다 지워버리기도 하고, 비축망생이라는 거는 연재를 안 하시는 거죠. 연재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우울증에 걸리면 이제 제 글을 감정 쓰레기통 마냥 사용한다. 자, 작품과 관련한 똥글도 싸보고, 자, 이럴 때는, 자, 이게, 이런 고민이 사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우울하면 당연히 글도 우울해져요. 제가 언젠가 한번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웹소설가는 절박할수록 글을 못 쓴다고요. 왜냐면 절박할수록 글에 묻어나요. 이 작가 성격이나 이런 것들도 글에 좀 묻어납니다. 이거를 좀 바꿀 수가 없어요. 어떻게 잘 안 돼요, 그게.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면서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럴수록 더 못 써져요, 오히려. 자, 그리고 이런 정신머리로 써봤자 또 우울, 축 처지게 써지고 어차피 다시 지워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답이 없다. 재능이 없는 거 아닐까. 글을 접어야 하는 게. 이거 많은 분들이 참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남들은 1일 1글이 기본이란데 며칠째 글도 못 쓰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을 때도 있고. 자, 이러면은 우울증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울증까지는 아니라도 우울증 적어도 자기 자신을 우울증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구석에 몰리신 분이에요, 이분은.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어떻게 이렇게 하이 텐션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제가 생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근데 하이 텐션을 유지하는 건 사실 저는 저 성격이어서 그래요. 원래 좀 성격이 하이 텐션이어서 그런 거고, 일단 우울하다는 거, 글을 쓰고 내 글이 구려 보인다는 거. 자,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잔인한 말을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잔인한 말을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생각하는 거 기준이에요. 이분은 재능이 없는 거예요. 이거가 제가 언젠가 한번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글 쓰는 재능이 있다.
이거 분명 제가 말씀드렸죠. 있죠. 근데 이거를 내가 야, 나 글 잘 쓴다. 야, 나 글 잘 써. 이런 말이 아니에요. 저는요, 어떤 상황에서도 멘탈이 아작나고 악플이 악플을 받고 악플이 수십 개가 달리고 뭐가 어떻게 된 상황에서도 하루에 한 편을 써요. 저는 그런 재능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재능의 영역이에요. 이 멘탈 같은 경우에는요, 멘탈은 재능의 영역에 가깝습니다. 멘탈은 이게 좀 잔인한 말인데, 멘탈이 안 좋으시고 굉장히 힘드신 분들은요, 아무리 어떤 노력을 해도 그게 극복이 안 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정말 이게 극복이 잘 안 돼요. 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노력해서 내가 글을 못 쓰는 거 괜찮아. 글을 못 쓰는 건 괜찮아. 잘 쓰면 돼. 그 다음에 뭐 글 쓰는 속도가 느려? 계속 쓰다 보면 늘어. 어떻게든 돼요. 근데 멘탈은요, 재능의 영역이에요. 이게 내가 노력한다고 뭐가 극복이 되지가 않아요. 이게 노력한다고 해서 뭐가 잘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정말 힘든 말인데, 제가 그래서 글 쓸 때 글 쓰는 사람 중에 재능이 없다, 다른 일을 찾는 게 낫다, 이 정도까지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제 작가 동생이, 걔는 심지어 걔 심지어 유료까지도 한 친구가 있어요. 제 작가 동생 애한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왜냐면 걔가 2년 동안 글을 못 썼거든. 그러니까 2년 동안 저 내글구려병에 걸려가지고 글을 못 썼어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얘가 글을 잘 쓰고 남들한테 뭐 어쩌고 이거의 문제가 아니에요. 얘는 이거는 글을 쓰는 재능이 없는 거예요. 글을 쓰는 재능이. 이 멘탈에 대한 재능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러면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극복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극복이 안 돼요. 이게 어지간한 노력으로는 극복이 안 될 뿐더러 실제로 극복을 해도 금방 다시 와요. 이거 만약에 여러분이 내 글 어쨌든 내가 열심히 그래서 열심히 해서 만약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런칭을 했어. 자, 그러면은 첫 달 수익이 2천만 원 나왔어요. 제가 말했듯이 카카오 페이지 런칭 첫 달 수익 2천만 원은 어느 정도 평균입니다. 이게 평균인데, 자, 여기서 이게 떨어져. 이게 떨어지거든요? 이게 무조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멘탈이 터지고요. 별점이 그날따라 낮으면 그것 떠나서 멘탈이 터지고요. 댓글이 안 좋은 게 달리면 또 터지고요. 그냥 계속 터져요, 멘탈이. 이렇게 되면은 진짜 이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글 쓰는 것 자체, 글쓰기가 너무 괴롭게 느껴집니다. 너무나 힘든 일이 돼버려요. 글 쓰는 건 사실 즐거운 일이거든요. 글 즐거워야 하는 일이야. 그러니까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글 쓰는 건 괴롭더라도 적어도 성취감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글 쓰는 게 재밌다라고 생각은 해야 돼요. 자위 정도는 해야 돼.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글을 쓸 때 괴롭더라도 즐겁다 즐겁다 이런 식으로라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어느 정도의 성취감이나 짜릿함을 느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글 쓰는 건 너무나 고독하고 힘든 일입니다. 이게 없이, 그래서 여기서 스트레스만 받으시는 분은 너무 너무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다른 일을 어느 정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글을 쓰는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 당연히 세상에는 여러 일이 있고, 정말 근데 글이 쓰고 싶으시다, 나는 작가로서 작가가 해보고 싶다, 난 작가가 되고 싶다, 이렇다고 생각하시면요, 중요한 거는 멘탈이에요, 멘탈. 그러니까 멘탈인데 이걸 어떻게 관리하냐, 간소한 팁이라도 있냐. 일단은 극단적인 경우에요. 이거는 근데 진짜 극단적인 경우는요. 그러니까 일단 연재 중일 때 기준입니다. 연재 중일 때 기준. 댓글을 보지 마세요. 이거 근데 이거 안 되거든요. 이거 내가 팁이라고 주면서도 팁이라고 내가 지금 말하면서도 알고 있는데요. 이거 댓글 안 보는 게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야, 작가가 관심 먹고 사는 직업인데 이 댓글을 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댓글을 보게 된다니까? 야, 댓글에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데 뭐냐면요, 댓글은요, 정확하게 말하면은 가성비가 좀 안 좋아요. 어떤 느낌으로 안 좋은지 아세요? 그러니까 댓글 같은 경우에는 100개의 좋은 댓글이 달려도 한 개의 악플이 달리면 하루 내내 신경 쓰이고 하루 내내 고통받고, 심한 분은 며칠, 심한 분은 몇 달, 아니면은 어마어마하게 심하신 분들은 작품을 접어버릴 정도로 가성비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딜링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은 댓글이 많은 거 알아. 나도 안다고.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게 신경 쓰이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댓글을 보지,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사실 댓글을 보지 않는 게 나아요. 그런데 제가 말했던 불가능하다고 <laughs> 보시게 될 거예요. 결국에는 진짜 판도라의 상자처럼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이렇게 말을 해도 열어요. 반드시 엽니다. 열게 돼 있어요. 작가라면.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글구려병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다 나랑 비슷하다. 이거는 근데 어느 정도 아쉬워야 돼요. 왜냐면 나도 내 글이 구려 보이거든. 나도 내 글이 구려 보여. 왜 보지? 이럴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좀 이런 거죠. 야, 이거 뭐 흔히 이런 거 있잖아. 뭐 되게 안 좋은 일 있을 때 우리들이 흔히 하는 마인드 컨트롤 중에 이거 이런 거죠. 나만 그런 거 아니야. 괜찮아. 다 그래. 다 그래. 이거가 솔직하게 말하면 뭐 개소리거든요. 왜냐하면 이 되게 유명한 말이 있죠. 온탕에서 냉탕 본다고, 온탕에서 열탕 본다고 냉탕 되는 거 아니다. 이런 말이 있긴 해요. 그러니까 남들이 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솔직히 괴로운 건 나도 똑같이 괴로운 거거든? 근데 어느 정도라도 위안은 될 수 있을 거야. 왜냐면 나도 내 글이 실제로 그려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작가님이 잘못하신 게 아니에요. 작가님이 잘못하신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거니까 조금, 아, 그래, 다 그런 거니까 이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내 글이 구리지만 어떤 거에선 좋을까? 그러니까 뭐냐면 결과물이 글이잖아요. 결과물이 구린 글이라면 적어도 과정은 즐겨야 돼요. 과정은 내가 글을 구린 글을 쓰는 것. 이거죠. 이거를 좀 자위하면서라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즐기는 게 어렵긴 한데 쓰면서 아, 그래도 아, 오늘 왠지 이건 좀 좋은 것 같아. 이건 좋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나한테 좋은 것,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을 찾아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에요. 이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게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극복이 제일 안 돼요. 이거는 글을 못 쓰는 것보다도 글이 극복이 안 돼요. 오탈자 엄청 많고 그런 것보다 극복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스스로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멘탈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히려 좀 더 절박하게 몰아 넣으세요. 하루에 개똥같이 써도 한 편은 쓰자. 이거를 조금 더 자기 자신을 몰아붙이세요. 이거를 아예 극복하고 싶으면요. 이게 극복하는 방법이 극단적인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부서지는 거예요. 멘탈이 그냥 처참하게 부서지면요.
달관하게 됩니다. <laughs> 아예 포기해버리게 돼요. 너무 그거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극도로 하면은 사람이 너무 힘드니까 생각을 포기해버리게 돼요. 그것도 있죠. 인간의 육체가 고통을 극한으로 느끼면은 고통을 느끼는 감각을 차단해버리듯이 그냥 부서져 버릴 때까지 몰고 가버리는 게 있는데, 이러면은 당연하지만 부작용이 많죠. 진짜 진짜 너무나 큰 부작용이 많습니다. 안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를 정말 글을 쓰고 싶으면은 이렇게까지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저는 제 기준, 제 조언이에요. 할 때 도저히 글을 못 쓰겠다. 진짜 몇 달, 뭐 몇 년이 지나도 나는 내 글이 안 써진다. 그거는 사실상 말하면 잔인한 말이지만 재능이 없으신 겁니다. 글을 쓰는 거에 대한 재능이 없으신 거예요. 그거를 납득하고 받아들이고 포기하실 줄 아는 것도 저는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